안녕하세요. 성적을 바꿔주는 상점입니다. 그렇군요. 그럼 점수를 15점 올리시는 거니까 1,500원입니다. 네, 빨리 주세요. 네, 좋네요. 1시간 후에 바뀔 겁니다. 네, 주스님 안녕하세요. 네, 4,000원 되시겠고요. 1시간 후에 될 겁니다. 지금까지 5,500원이나 벌었다. 나이스. 네, 북어님 안녕하세요. 히히. 에? 에? 뭐 이런 경우가. 네, 네. 20점 올리는 거니까 2,000원입니다. 1시간 후, 아니지. 이 사람이 멘탈이 빨리 터질 가능성은 99.9%야. 아니다. 1분 후에 바뀔 겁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손님이다. 방울님. 네, 알겠습니다. 8,000원입니다. 그리고 1시간 후에 밖에 있을 겁니다. 네, 그런데 그건 왜요? 뭐? 야, 이! 하, 나갔네. 복수할 거야. 1시간 후 양주는 능력을 하고 다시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고 방울에게 한 능력을 취소한 뒤 실시간을 킨다. 안녕하세요. 짜증나기도 하고 기분 좋기도 한 양주입니다. 모두들 축하드려요. 혹시 제가 사기친 사람 복수할 건데 그 사람이 이제 방울이거든요. 그분 복수하는데 이 방법으로 따라주실 수 있나요? 제 예상으론 성적 안 바뀌었다고 그 사람이 올 것 같거든요. 그럼 그때 제가 설명해준 방법 쓰시면 됩니다. 양주 귀여워. 그죠 여러분? 다 되셨죠 여러분? 님들이 돈을 주셔서 그렇게 된 거예요. 뭐 돈 안 주면 뻔뻔하게 그러지 않았으니깐. 맞아요. 방금 들어온 누구요?
엥? 저는 님이라고 한 적 없는데 찔리셨나? 님은 반성하는 기미가 안 보이네. 님아, 그럼 나는 저격이다. 경찰에다 신고할 거야, 사기죄로. 듣고 보니 그렇네. 그럼 끌게요. 안녕. 이라고 할 줄 알았냐? 사과해라. 갑자기 존댓말? 괜찮아요. 뭐 해피엔딩으로 끝.